지금 새소리 들리세요? 진짜 여름에 딱 중간에 온 것 같아요. 오늘 기공 수업을 듣고 왔거든요. 우리 주변에 타이치 커뮤니티 센터가 있어서 제가 델리에서 일하고 매일매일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낯설지가 않고 또 낯가림도 없고 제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수업이 있다고 알려주셨어요. 근데 저도 요가를 오래 했지만 타이치 수업을 듣고 싶었었어요. 막 찾아다니고 리치몬드 살 때. 근데 아침에 금, 토, 일, 무진장 바쁜 주말을 보내고 이렇게 언제 그랬냐는 듯이 환한 이 에너지, 이 캐나다, 미국의 이 West Coast는 정말 여름은 최고인 것 같아요. 지금 수업을 듣고 델리에서 일하면 이렇게 무거운 거 많이 들게 되거든요. 그렇게 이렇게 좀 육체적인 것들을 많이 하다 보니 좀 체력적으로도 좀 딸리고 힘들었는데 오늘 갔는데 이 어깨랑 이런 게 타다다닥 맞춰지는 거야. 막 이렇게 왜 막 그 헬스 클럽 짐에서 만져지는 그런 에너지가 아니라 저는 제가 뭘 잘 맞는지를 알았어요. 정말로. 타이치가 굉장히 그 운동 부상이 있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또 meditation에도 좋고 오신 분들 전부 다 은퇴하신 분들이었는데 저는 제가 예전부터 타이치에 관심 많아가지고 매주 월요일마다 아침 10시 반에 가보려고요. 그래서 오늘 수업 듣고 이쪽 어깨가 탁 이렇게 자연스럽게 힐링된다고 해야 되나? 맞춰지는 느낌. 꼭 시간이 되신 분들 주변 커뮤니티 센터를 한번 프로그램을 찾아보시고 이 즐거운 여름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. 제 에너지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